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제자가 선생님께 궁금한 게 있어서 선생님께 또 오늘 요청을 드립니다.
네.
어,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, 선생님. 기도터, 뭐 굿당 가기 전에 무속인들은 관계를 하면 안 된다, 깨끗해야 된다, 이런 말이 있는데, 무속인들은 그러면 성욕 같은 걸 어떻게 풀으면 좋을까요, 선생님?
성욕 부부, 부부 사이가 있는데, 그러면 여, 여자분, 남자분, 남편, 남, 이제 남자 무당, 박수무당, 그러면 일반 여성분들 내지는 무당, 그러면 이걸 우리가 <clears throat> 성욕, 의식주 중에 제일 기본적으로 밥 먹고, 싸고, 씻고, 잠자고, 그 다음에 성욕인데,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에 대해서 왜 부정이라고 안 해야 되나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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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면 그 부부지간에 이혼하면 뭐 할 건데?
그렇죠.
그지?
네.
만약 성욕이 강한 무당인 경우가 있어. 한량 때문에, 한량 대감에, 한량 뭐 끼, 이런 분들이 있어서 무당은 기운들이 전부 다 그렇게 좀 많이 도는데, 정상적으로 공부 잘하면서 부부생활도 잘하면 신령님이 당연히 오케이, 무조건 오케이.
음.
근데 공부 못하고 또는 자기 주장신이 누군지도 모르면서 술 먹고, 어? 부부관계하고 밖에 나가서 하고 또 바람 피고 이걸 원, 원하시겠냐고.
가능하시죠.
절대로 원치 않겠지. 그 부분에 대해서 무조건 하지 말라는 거지. 근데 공부 잘하면서 가정 잘 지키는 제자면 서로서로에 대한 거는 해도 된다. 만일에 이걸 안 해서 부부 가정이 깨지면 누가 책임져? 신령님 책임져? 안 책임져. 그거는 인간한테 책임을 묻는 거지. 그래서 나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너.
음.
또 공부 못하니까 또 안 해야 돼. 이거 아니고 해도 된다고 봅니다. 제일 중요한 거는 뭘 하면 안 되는구나, 뭘 하면 안 되지, 이렇게 생각하고 마음을 먹는 그 부정적인 마음이 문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죠? 단 예를 들어서, 예를 들자고 얘기를 하면 성령이 너무 강한 여성 이제 무당이 있어. 근데 이걸 안 풀면 기도 가서 기도 집중하겠어? 안 돼. 차라리 풀고 기도 집중하는 게 낫겠다고 봅니다.
음.
그런다고 해서 아무 데나 가나 풀 그런 무당도 아니고, 그죠? 차라리 풀고 깨끗한 마음으로 기도터 가서 열심히 집중하면 그게 더 옳은 자세라고 보여집니다.
그럼 선생님, 어, 그 성욕이 강해서만이 아니고 어떤 신들이 오시면 더 그게 강해질 수가 또 있나요, 느낌이?
네. 그렇죠.
어떤, 네, 네, 네.
아까 얘기했죠. 한량대감님, 그 다음에 창부.
우리가 창부 대감님이라고 그러죠. 근데 분명히 아셔야 될 거는 할아버지가 있으면 할매가 분명히 있어. 세트 세트니까. 근데 창부 대감이 있으니까 할매는 안 찾아. 또 한량 대감님이 있으니까 한량 할매는 또 안 찾아. 그 문제가 되니까. 답은 다 줬어요. 두, 두 분이 세트니까. 이러한 분들 때문에 끼, 흥 이런 게 발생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찾고 어떤 공부를 하다 보면 그 끼가 나쁜 쪽으로 이제 술, 담배, 도박, 여자 이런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일을 하면서 흥에 취해서 춤도 추고 굿판에서 놀죠. 이런 쪽으로 집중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럼 뭐 공부 안 되니까 바람 피고 술, 도박, 사기치고 돌아다니고, 그죠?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또는 아무리 제자라도 자기 공부하면서 조상이 왕래하는 걸 모르면 이것도 문제가 되겠죠. 남의 조상도 왕래한다는 거. 이 공부 안 되면 대부분이 바람 펴요. 바람이고 술이고 유흥, 도박 이런 쪽으로 빠지기 때문에 이 공부를 잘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
선생님, 그러면 무속인이 뭐 이렇게 이혼하신 분들이 참 많잖아요. 보면 뭐 그러면 그런 분들은 평생 혼자 살아야 된다, 깨끗한 몸을 지켜야 된다, 그런 것도 아닌가요, 그러면?
이혼을 한다. 왜 이혼을 할까요? 중요한 거는 남, 남자든 여자든 무당인데 이혼을 한다. 이거는 그 집안의 시댁이고 또는 사돈 집안을 안 챙기기 때문에 어른에서 싸움을 일으키든지 아니면 다른 쪽으로 눈을 돌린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제자라도 시댁 또는 친정 또는 사돈집 잘 챙기고 잘 받들어야 된다는 겁니다. 이 문제가 일 번이고 이 번은 뭡니까? 조상들 때문에 그렇습니다. 영가들 때문에. 대부분이 무당들이 한 번 했다가 두 번, 세 번, 네 번 이렇게 가거든요. 그러니까 대부분을 보면 누군가는 저 앉았어. 천도가 안 돼 있다. 역시나 신을 잘못 모시고 있다는 거예요.
음.
백발백중으로 이제 내가 이제 제자들 상담을 하다 보니까 녹음기, 녹음을 해가지고 틀면 백발백중 다 들어가, 그게. 내가 저번에 얘기했죠? 사주를 보면 새로운 게 나와야 되는데 새로운 게 나오는 게 아니라 전부 다 영가들. 영가 모시고 있는데, 조상 모시고 있는데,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사람이 바르게 갈 수 없다는 거예요. 가정도 깨진다는 거예요. 자식이 아프고. 그런 결과가 나오더라고요. 그러면 본인들이 잘해야 되겠죠. 제발 조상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조상은 보내주세요. 매달리지 말고. 그거 잡고 있어봐야 본인들한테 마이너스야. 그럼 되겠어요?
안 되죠, 선생님. <laughs>
그리고 방금도 천수 그만 제자도 그놈의 이북꽃이 뭔데? 나 진짜 솔직히 이북꽃에 대해서 할 말이 많은 사람인데 계속 이러한 이북꽃을 공부했다가 다시 온 제자들이 상담을 받으니까 한 맺혀가지고 나도 좀 지켜야 되겠는데 말 좀 해야 되겠는데 이거 잘못 뱉으면 뭘 하겠죠. 근데 영상 한 개에 숨어서 그 속에서 이북꽃에 대한 비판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절대로 이북꽃을 받으면 안 됩니다.
네.
그리고 어느 무당이 남자인데 여자같이 행동하는 무당들 조심하시고 절대로 그런 무당은 놓을 수가 없어요. 천하만의 여자 행동하는 무당들 믿지 마세요. 굿하지 마. 상담도 받지 마. 다 돈 요구해. 그죠? 남자는 남자, 여자는 여자다워야 돼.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선생님.
예, 감사합니다.